반갑습니다. 베이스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우리가 영상 편집 작업을 하다 보면 발생되는 그 캐시 파일로 인해 가지고 하드의 SSD 용량이 부족할 때, 그 부분 영상 캐시 파일을 찾아가지고 삭제하는 부분에 대한 것들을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한 이제 마무리 그런 어떤 설명으로 영상 캐시는 다음과 같이 app 데이터 안에, 로밍 데이터 안에, 아도브란 폴더 안에가 common이라는 폴더 안에 캐시 파일 이렇게 생성이 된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을 찾아 지우는 방법을 설명을 드렸고, 이번에는 이제 필요에 따라서 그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조정을 할 수 있는 캐시 파일에 생성되는 그런 어떤 부분에 대한 거, 디렉토리 위치, 폴더 위치를 지정하는 부분이나 그리고 생성되는 주기 이런 것들을 설정한다든지 생성되는 그런 어떤 크기를 설정하는 부분에 대한 것들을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일전에 이야기 드린 것처럼 프리미어 자체 내에서 부분적으로 어떤 그런 어떤 영상을 불러와 가지고 그 영상을 부분 확대해 가지고 보여드리는 부분, 그 부분까지 설명을 드리고 영상을 마치도록 할 겁니다. 일단 그 캐시 파일에 대한 부분은 저는 이렇게 어디 폴더인지 알고 있다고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캐시 파일은 프리미어나 또는 아도브 오디션이나 애프터 이펙트나 이런 부분들이 대부분 어디에 이제 그 캐시 파일을 설정할 수 있는 부분이냐면 Edit 메뉴 안에가 Preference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Preference 부분이 가장 기본적인 설정들을 세팅하는 부분들이죠. 그죠? 이 부분에가 media cache라는 폴더가 설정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에서 모든 것들을 지정을 해주게끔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media cache files location 해가지고 폴더 저장 위치, 캐시 파일 저장 위치 이 부분들을 지정을 해주는 부분이 user sinsu application data roaming adobe common directory, 그 안에가 이렇게 캐시 파일이 생성되게끔 되어 있죠. 이게 이제 아도브 프리미어를 설치하게 되면 가장 디폴트로 이렇게 폴더를 지정해 주는 부분이고요. 이 부분을 자기가 임의적으로 하드 용량을 고려해 가지고 저장하고자 하는 캐시 파일을 저장하고자 하는 폴더나 또는 드라이브, 디렉토리 이 부분들을 지정할 수가 있는 형태가 되고요. 그리고 이 부분은 뭐 건들 필요 없고, 여기 부분 media cache management라고 있습니다. Media cache management 이 부분에가, 요 부분에가 지금 현재 보면 do not delete cache file automatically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 있고, automatically delete cache file older than 90 days 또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 있고, automatically delete 뭐 oldest cache file when cache exceed 5 기가바이트 이렇게 정해져 있는 세 가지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우리가 이제 설정을 어떻게 해주냐에 따라서 캐시 파일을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캐시 파일 이 저장 위치는 뭐 설명 안 드려도 되겠죠.
그래서 이 첫 번째 부분은 자동적으로 지우지 않는 경우, 원래 이제 프리미어 설치하게 되면 디폴트로 이 부분으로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자기의 설정에 맞춰 가지고 지정을 해줄 수 있는 형태고, 두 번째 요거는 이제 지우지 않는 거, 수동으로 지울 때 수동입니다. 수동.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는 90일 동안 쌓이게 되면은 90일 지나면 지우는 형태, 그런 어떤 형태고, 여기 지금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일정 사이즈를 지정을 해줘 가지고 그 사이즈 이상이 되면 지우라 하는 형태들입니다. 그래서 이걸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기존에 원래 디폴트가 11기가가 이렇게 기본으로 이렇게 잡혀져 있었거든요. 근데 요 11기가 좀 큰 것 같기도 하고, 뭐 11기가 해도 되고 10기가 해도 되고 5기가 해도 되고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하드 용량에 맞춰 가지고 고려해서 지정을 해주면 저 같은 경우는 이 세 번째를 사용하는 형태로 이제 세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10기가 이상이 되면 바로 삭제할 수 있게끔 이렇게, 또는 5기가 이상이 되면 삭제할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제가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5기가가 넘어가게 되면 자동적으로 캐시 파일을 생성되어 있던 캐시 파일들을 삭제를 해주니까 하드 용량에 대해서 하드 용량이 꽉 차는 부분이나 이런 것들은 고려를 않고 그냥 사용을 하셔도 되겠죠. 대신에 처음 로딩할 때는 아무래도 그 프로그램 만들었던 그런 어떤 프로젝트 파일이나 이런 것들을 기존 프로젝트 파일을 불러온다든지 할 때는 조금 불러오는 시간이 걸리겠죠. 뭐 그 부분은 감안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이렇게 캐시 파일에 저장되는 위치를 지정할 수 있는 부분이 Edit에 Preference 부분에 미디어 캐시 부분이 있다. 이 부분을 설명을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영상을 부분적으로 확대하는 부분들에 대한 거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야기를 드리는데요. 지금 영상 하나 불러와 보도록 할게요. 요거하고 요거하고 두 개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원래 이제 처음 한 번 더 로딩을 했기 때문에 캐시 파일이 이미 만들어져 있어 가지고 다음과 같이 빨리 불러준 형태가 되죠. 기존의 캐시 파일로 저장되어 있는 거에서 바로 불러와 버리는 형태입니다. 여기 보면은 믹서 노브 설정이 있고 영상이 두 개의 영상이 있는데요. 이 부분하고 요거를 위로 하고 요거를 불러오고 이렇게 할게요. 동기화도 필요하겠지만 일단 동기화를 시킬게요. 동기화를 시키고 synchronize, 두 개의 화면이기 때문에 두 개의 화면이 동시 녹화로 해놨기 때문에 오디오로 동기화를 시켜 놓고요. 그래 오디오를 동기화를 시켜놔야, 오늘은 부분 화면 확대 부분에 대한 것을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부분이라서요. 이 지금 영상에서 노브 설정 영상 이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에 해당하는 것을 부분적으로 캡처를 해가지고 이 부분만 따로 이렇게 크게 보여야 될 부분이 있었을 때 그 부분에 대한 걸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를 뭐 한 사이즈를 한 50 정도 똑같이 저번처럼 줘주면, 여기는 이제 사이즈가 적게 보이죠. 그죠? 이렇게 놔두고 이 부분에서 이제 쭉 작동하는 모습들이 이렇게 쭉 나올 거예요. 손으로.
검색하고 이런 어떤 부분입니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마이크
동기화가 되는 상태고, 요게 첫 번째고, 요것이 첫 번째죠. 그렇죠. 그러면 요것이 두 번째고, 그렇죠. 예, 요거 영상은 스마트폰 음성은 스마트폰 음성이니까 요거 필요 없으니까 지워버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지금 동기화를 맞춰놓은 상태로 해가지고 된 상태에서 필요한 부분, 이렇게 지금 손으로 만지는 부분들 있잖아요.
구독,
예, 요 손으로 만지는 부분, 요 부분만 또 이렇게 확대를 해야 될 필요가 있었을 때, 예, 그 부분에 대한 거를 이제 확대하는 부분을 마스크 기능을 이용해 가지고 사용하는데, 일단은 먼저 이 확대하는 부분에 해당하는 지점의 위치에 이 뭐죠? 타임 바를 갖다 놓고 일단 이 영상을 여기를 컨트롤 K로 자릅니다. 이 부분에서, 예, 자르고 뭐 여기서부터 여기를 잘라야 되겠네. 여기가 더 낫겠네. 여기를 자릅니다. 이렇게요. 컨트롤 K 이렇게 자르고 여기서부터 손이 이제 쭉 왔다 갔다 하니까 올리는 부분, 이런 부분들, 요 부분들까지 여기까지만 일단 잘라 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그 부분만 확대를 하도록 할 겁니다. 그러려면은 요 부분에 대한 것을 일단 하나를 복사를 하셔가지고, 예, 복사를 하셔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요 부분에 해당하는 것 쪽, 이쪽에다가 붙여넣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V로. 그리고 여기하고 동일하게 맞춰 놓고요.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요 부분을 마스크 기능을 이용해 가지고 이쪽 그 지금 현재 잘라놓은 이 영상을 마스크 기능을 이용해 가지고 여기 보면은 이게 지금 마스크 기능이거든요. 그래서 이 기능을 통해 가지고 범위를 일단은 지정을 합니다. 확대하고자 하는 범위를 이렇게 이렇게요. 돌린 거 말고, 예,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부분만을 좀 확대를 해 가지고 보여주고 싶다. 그런 어떤 형태가 돼야 되니까 이런 부분만을 이렇게 쭉 확대를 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 손 움직이는 부분을 조금 더 키워서 봐야 되니까 이렇게 지정한 다음에 여기 사이즈만 뭐 150%로 이렇게 확대를 하는 형태. 그럼 너무 많이 확대됐네요. 100%로 확대. 그렇죠. 이렇게 그죠. 그리고 나서 요거를 모션을 클릭한 다음에 이 위치 정도에다가 너무 컸나? 한 80%만 할게요. 70%만 할게요. 그쵸? 그러면 한 70% 정도 사이즈로 해가지고 키운 상태로 이 부분에서 이렇게 갖다 놓으면 동시에 움직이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그 다음에 로우 배수 쪽을 12시, 예,
동시에 움직이면서 이리 가볼게요. 빨리요.
하면 조용하게 할 수 있고, 또
이 부분에서 아까 여기 마스크 기능으로 이렇게 확대해 놓은 부분 있죠.
다음과 같이 볼륨을 이야기를 할 때는 말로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는 볼륨을 줄여가지고 잔잔하게, 잔잔하게 깔리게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바로 이렇게 녹음을 또 할 수도 있겠죠.
그 부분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겠죠. 이거 사이즈 뭐 이렇게 되게 큰 걸 했었을까? 예. 그리고 이제 여기는 조금 사이즈가 적어 보이니까, 예, 이쪽을 좀 키워가지고 보여주는 형태로 이렇게
그리고 또 음악을 들어보고자 할 때는 좀 볼륨을 켜주면 되겠죠.
더 확대할 수도 있겠죠. 그렇죠. 뭐 한 80% 위치가 좀 커지니까 자기 영상에 맞춰 가지고 이 부분만을 보여주는 형태로, 예, 여기하고 같이 동일하게 보여줄 수 있는 형태가 될 거고, 아까 같이 뭐 그런 어떤 저번 시간에 했던 것처럼 이미지 화살표 이미지 하나 불러와 가지고, 그쵸? 예, 요 부분에 대한 거를 요건 이제 GIF로 제가 만들어 놓은 건데, 그쵸? 여기다 이제 넣어 놓고 이렇게 당겨 놓고 효과를 주고, 요 부분에서 지금 화살표가 어떻게 보면은 로테이션으로 돌아가야 되는 형태가 되니까 로테이션 이 부분을 지정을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돌아가야 되냐, 이렇게 돌아가야 되겠구나. 그죠? 뭐 아무 큰다 하고요. 뭐 이렇게 돌아가는 형태로 그래서 요거를 요 부분을, 그죠? 뭐 이런 식으로 놔두도록 할게요. 그렇게 해주고, 여기 지금 마스크 부분, 이 마스크 부분에 해당하는 것 중에 자주 사용하는 형태들은 바로 이제 요 부분들이죠. 여기 보면 페더, 마스크에 해당하는 마스크 페더 값, 이 페더 값이 여기가 이제 테두리죠. 예, 테두리가 페더 값을 늘리면 이렇게 테두리가, 예, 부드럽게 되는 거, 줄이면, 예, 딱 이렇게 잘라지는 형태로 되는 거, 이런 어떤 형태들로 사용하는 형태고, 페더 뭐 범위도 지정하는 것들도 있고 그러거든요. 근데 굳이 이것까지는 뭐 아실 필요는 없, 뭐 해보면 금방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는 거니까 이렇게, 네. 그쵸. Feather opacity, 예, 요거는 영상이 겹치는 것처럼 보이게끔 하는 형태들이겠죠. 그죠? 요거 값은 이제 범위를 키워주는 형태입니다. 예, 전체 범위 늘려주는 형태죠. 그죠? 원래 크기 제로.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기본적인 형태로 세팅을 해서 여기는 한 10 정도 주고, 예, 그리고 opacity 뭐 100% 주셔도 되고 좀 줄여도 되고, 그쵸? 이런 식으로 놓고 만들어 놓으면은 일정 그런 어떤 부분에 타이밍이 됐었을 때
다음과 같이 볼륨을 이야기를 할 때는 말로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는 볼륨을 줄여 가지고 잔잔하게 깔리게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바로 이렇게 녹음을 또 할 수도 있겠죠.
아, 이게 먼저 나오는 형태가 되면 더 낫겠구나. 그래서
다음과 같이 볼륨을 이야기를 할 때는 말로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는 볼륨을 줄여 가지고 잔잔하게 잔잔하게.
패드 값을 줘도 되겠네요. 패드 값을 좀 줘도 그러겠죠. 패드 값을, 마스크의 패드 값을 뭐 이 정도 줘주는 것도 괜찮겠네요. 그렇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필요한 부분만 확대해서 이렇게 크게 보여줄 수 있는 형태가 <coughs> 바로 여기 보면 마스크 기능을 이용한다. 마스크 기능. 그 필요한 영상들을 잘라 가지고 그 부분만을 하나를 더 위에 올려 가지고 다음과 같이 여러 가지 그런 어떤 형태로 변형을 시켜 가지고 조정을 할 수 있다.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을 간략하게 여기까지 지금 현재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간단한 내용이지만은 또 요게 어떻게 보면은 아시는 분들한테는 간단한 거고 또 모르는 분들한테는 또 요 부분들이 또 도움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돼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으니까 이것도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